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내 유튜브 채널의 영상들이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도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는 그런 영상을 가진 채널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유튜브 채널의 영상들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영상을 업로드 하자마자 폭발적으로 조회수가 증가하는 이슈몰이형 컨텐츠가 있을 수 있죠. 그런 컨텐츠는 대부분 업로드와 함께 조회수가 상승하고 시간이 지나면 조회수는 점점 줄어들고 나중에 더 이상 이슈가 되지 않게 되면 조회수가 거의 상승하지 않는 그런 이슈형 컨텐츠가 있는 반면에 내가 컨텐츠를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당시에는 그렇게 반응이 없다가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몇 달 뒤에 영상의 조회수를 확인해 보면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와, 이 영상의 조회수가 이렇게까지 많아졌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종류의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런 종류의 컨텐츠를 바로 에버그린형 컨텐츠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초보 유튜버 분들은 빠르게 내가 성장하고 싶다 보니까 이런 강한 이슈를 다루는 그런 컨텐츠를 주로 만드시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영상을 업로드하고 바로 반응이 오는 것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초보 유튜버 분들도 이런 이슈몰이형 컨텐츠들을 많이 제작을 하시는데 이 부분은 당연스럽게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초보 유튜버일수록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처음에는 조회수가 조금은 천천히 오르더라도 시간이 지나도 꾸준하게 조회수가 상승하는 이런 에버그린형 컨텐츠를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추천한 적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철저하게 불리한 이 알고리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내가 이슈 파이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초보 유튜버의 채널은 이슈가 강한 영상을 찍더라도 알고리즘이 잘 동작하지 않다 보니까 내 채널에 있는 그 영상의 추천 알고리즘이 잘 동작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 에버그린형 컨텐츠들은 그렇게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이 동작하지 않더라도 시청자들이 일일이 검색해서 발굴해내는 그런 종류의 컨텐츠를 다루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지 않는 그런 영역을 택해야만 되겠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시청자들이 언제든지 배우거나 알고 싶은 정보이기 때문에 그들이 검색을 통해서 내 영상을 꾸준하게 발견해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 만들려면 내가 뭔가 전문가이거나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거를 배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내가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책이나 인터넷, 블로그나 유튜브 카페 같은 데 가보시면 시청자들이 알기 원하는 수준의 정보들은 얼마든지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에버그린 컨텐츠를 어떤 걸 만들어 볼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없이 많은 글로 존재하는 그런 내용들을 나는 영상으로 바꾸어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최근에 유튜버는 과거에 네이버가 그랬듯이 지식을 전달하는 용도로도 정말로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주변을 보면 어떤 궁금한 것들이나 무언가를 배우려고 할 때 사람들이 과거에는 야, 그거 네이버 검색해봐, 다 찾을 수 있어 이랬잖아요. 하지만 최근에 많은 사람들은 야, 그거 유튜브에 검색해봐라, 유튜브에 그런 거 내용 많더라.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궁금한 것들이나 혹은 배우고 싶은 것들을 접근하는 시청자들이 정말로 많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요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하지만 아직도 유튜브의 대부분의 컨텐츠들은 흥미나 재미 위주 그리고 이슈를 다루는 그런 종류의 컨텐츠들이 대부분이고, 정보를 다루는 컨텐츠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경쟁이 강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분들이 경쟁하기에도 그렇게 치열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제가 이런 에버그린형 컨텐츠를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초보 유튜버 분들 가장 강하게 괴롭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컨텐츠가 고갈되는 것이거든요. 처음에는 이것도 만들어 봤다가 저것도 만들어 봤다가 뭔가 만들 게 많았는데 한두 달 하다 보면 만들 게 더 이상 없어. 내용이 없어. 그래서 더 이상 찍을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에버그린형 컨텐츠들은 이미 수없이 많이 존재하는 정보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영역을 선택을 하더라도 만들 수 있는 컨텐츠의 숫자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다 만들 수 없을 만큼 많거든요. 정보라는 것의 특징은 처음에 한두 개가 있을 때는 그렇게 가치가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모이고 모일수록 그 정보의 가치는 점점점 높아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개, 두 개 영상을 올릴 때는 반응이 별로 없다가 영상이 10개, 20개, 그리고 50개가 넘어가게 되면 그 채널은 그 정보를 다루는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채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버 분들에게 이런 에버그린형 지식 관련된 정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셔라 라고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나의 컨텐츠를 통해서 시청자들이 주는 그런 긍정적인 피드백들을 꾸준하게 받게 되는 그런 알 수 없는 기분 좋음이 있거든요. 이런 컨텐츠를 다루는 채널들은. 과거에 저는 네이버나 블로그 같은데 그런 정보 관련된 컨텐츠들을 꾸준히 업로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카페 게시판 같은데 가도 정말로 꼼꼼하게 글을 써서 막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글을 올려도 돈 한 푼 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꾸준하게 그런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와, 저 사람은 시간이 정말 많은가 보다. 왜 자신이 알고 있는 저런 정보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돈도 되지 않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전달하려고 할까라고 궁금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그런 콘텐츠를 해보니까 알겠어요. 이런 콘텐츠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꾸준하게 전달을 하면서 얻는 그 알 수 없는 그런 만족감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은호아빠 같은 이런 정보 콘텐츠들은 솔직히 말하면 조회수를 얻기에는 유리한 채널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다양한 채널들 중에서 제가 은호아빠 채널에 대한 애착이 가장 강하거든요. 영상도 제일 많이 업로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종류의 영상을 올렸을 때 시청자들이 주는 그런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얻는 저의 다른 만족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유튜브 채널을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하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음에 유튜브 채널을 하시는 분들은 잘 못 느낄 수 있잖아요. 유튜버에게는 이런 정신적인 부분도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 생활을 이어가려면 다양한 스트레스들을 받게 되는데, 내가 조회수나 구독자 그리고 소득뿐만 아니라 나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혜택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면 왠지 모르게 뿌듯하고 내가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한 만족감이 정말로 높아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분들도 처음에는 잘 못 느끼시겠지만 이런 에버그린형 컨텐츠를 한번 다뤄보게 되면 제가 하는 말이 어떤 느낌인지 분명히 아실 테니까요. 무슨 컨텐츠를 한번 해봐야지 라고 고민이 되신다면 꼭 이런 종류의 컨텐츠를 한번 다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버그린 컨텐츠가 가지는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유튜버가 되려는 목적은 정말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유튜브 생활을 이어가다 보니 알게 된 것은 유튜버라는 일도 직업처럼 자신이 영상을 만들면서 스스로 즐겁고 만족해하지 않는다면 오랜 기간 동안 유지하기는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내가 만약 오랜 기간 뚝배기처럼 꾸준히 사랑받는 채널을 만들고 싶다면 내 채널과 나의 영상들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 내 채널의 영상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는다면 내가 스스로 만족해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오랜 기간 유지하는 큰 힘을 얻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유튜버라는 것은 단순히 광고 소득을 통해 수익을 얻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최근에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오늘도 하루하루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 많은 유튜버 분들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